2011년 미국 미시건주 경찰이 길을 다니던 트럭 하나를 정지시키고 안에 타고 있던 노인을 끌어냅니다. 당시 이 노인은 5개의 가방에 나뉘어 담긴 코카인 100kg을 소지한 채로 현장 체포되었는데, 마약을 들킨 이 노인은 체념한 표정으로 이제 그만 모든 것을 끝내달라 말하며 애원했다고 하는데요. 이 노인은 레오 얼 샤프라고 하는 인디애나 미국인으로 2차 세계대전의 영웅으로 불리는 참전용사이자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원예사로 활동하였음에도 말년에 세계 최악의 마약 범죄 조직으로 알려진 카르텔 조직에서 코카인 운반을 해야만 했던 비운의 최고령 노새 oldest mule이었습니다. 전쟁 영웅이자 전미에서 가장 유명한 원예사였던 그가 도대체 어떻게 이런 기구한 사연의 주인공이 된 걸까요? 마약 운반원으로 활동하기 아주 오래전 젊은 레오는 2차 세계대전의 최전선에서 싸운 군인이었으며, 당시 그가 참가했던 전투 이탈리아 캠페인은 연합군과 독일군을 합쳐 총 100만여 명에 가까운 사상자를 냈던 사상 가장 참혹한 전투 중 하나로 알려져 있으며, 이 이탈리아 캠페인에서 맹활약하고 살아 돌아온 레오는 군으로부터 동성 훈장을 수여받게 되고 미국을 빛낸 전쟁 영웅으로 칭송받기까지 했다고 합니다. 전쟁 후 생업으로 복귀한 레오는 원예사가 되어 꽃집을 차리고 본인의 경력을 시작해 나가는데, 여러 종류의 꽃을 혼합 개량하여 새로운 품종을 만들어내는 일에 뛰어난 실력을 보였던 그는 전성기 시절 대통령이었던 조지 부시에게 초대받아 백악관에 어울리는 장미의 정원을 디자인하고 직접 만들어낸 일도 있었을 정도로 뛰어난 실력을 바탕으로 전 세계에서 가장 존경받는 원예사로 유명해진 적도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흘러 기술이 발전하면서 노인이 된 원예사 레오는 변화의 압력에 부딪히게 되는데, 인터넷의 발달에 따라 화초 상인들이 점점 온라인 거래를 통해 물품을 매매하기 시작하면서 꽃이 이전보다 훨씬 수월하게 거래되기 시작하였고, 이에 전통적인 판매 방식을 유지하던 레오의 꽃집은 그 특출난 품질에도 점점 형편이 어려워졌고 결국 폐업의 위기까지 몰리게 됩니다. 위기에 빠진 레오는 자신의 사업을 재건하기 위해 가족을 부양하기 위해 급전을 필요로 하게 되는데, 이때 그의 사정을 알고 새로운 길을 제시한 것은 바로 그의 가게에서 일하던 라틴계 직원들이었죠. 이 직원들은 사실 세계 최악의 마약 조직 멕시코계 시날로아 카르텔 조직원들로 미국 애리조나주에 제조실을 두고 활동하고 있었는데, 마침 마약을 운반할 노새들을 찾던 그들에게 이 평범해 보이는 노인은 그야말로 최적의 후보였으며, 돈이 필요했던 레오 역시 이 위험한 제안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죠.
이후 그는 타타라는 아무명을 부여받고 약 10년 동안 아리조나와 미시건을 왕복하며 말 그대로 셀 수 없이 많은 마약을 운반했는데, 너무나 고령이었던 레오는 그 긴 세월 동안 한 번의 사고도 없이 무사히 임무를 수행해낼 수 있었으며 덕분에 카르텔 단원들과 나름 잘 어울렸을 뿐 아니라 디트로이트 지부장과는 절친이 되기도 했는데요. 이 일을 통해 그는 연간 수십만 달러, 원화로 몇 억이나 되는 돈을 벌어들일 수 있었고 이 돈으로 다시 한번 사업을 재건할 수 있었죠. 한편 오랜 기간 시날로아 카르텔을 단속해오던 미국 마약단속국 소속 제프 무어 요원은 수사 도중 고령의 백인 남성이 카르텔의 은밀한 마약 운반원으로 활동하고 있다는 정보를 입수하고 미시간주 전역에 걸친 대대적인 작전을 벌여 늙은 남성 운전자들을 하나하나 단속한 끝에 2011년 10월 21일 마약을 실은 트럭에 타고 있던 레오를 현행범으로 검거해내는 데 성공합니다. 레오는 귀가 들리지 않는 척까지 하며 상황을 무마하려 하지만 결국 탐지견이 차량에 실린 마약을 발견하며 그 자리에서 체포되어 법정에 서게 되는데, 레오는 가족을 부양해야 한다며 울며 선처를 구했지만 판사는 이를 기각하고 3년의 실형을 선고하였는데요. 안타깝게도 그는 정확히 3년 후인 2014년 90세가 되던 해에 감옥에서 노환으로 사망하게 되었고, 졸지에 3년형 선고가 종신형이 되어버리며 이 노인의 파란만장한 삶은 슬플 정도로 허무하게 끝나버렸답니다.